겨울밤이 두렵지 않은 선택, 따뜻함을 선사하는 유용한 제품들 리뷰. 주부 블로거입니다. 캠핑과 차박에 딱인 온열 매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캠핑이나 차박하실 때 추워서 불편하셨던 적 있으시죠? KLIFE USB 발열 매트는 7구역으로 따뜻하게 해주고 3단계 온도 조절이 가능해서 최적의 온기를 제공한답니다. USB 전원을 사용해서 어디서나 쉽게 쓸 수 있고 과열 방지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어요. 사용자분들께서는 특히 USB 전원으로 바로 켜지고 온도 조절이 가능한 점이 정말 유용하다고 하셨어요. 이제 KLIFE 발열 매트로 캠핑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 보세요. 주부님들, 봄과 가을에 딱 좋은 가벼운 침낭 추천드려요. 우리가 야외 활동할 때 무거운 침낭은 정말 짐이잖아요. 혼자 사용할 때 너무 큰 침낭도 불편하고요. 그런데 아이두젠 마일드 슬리핑 침낭 베이지는 무게가 딱 1kg이라서 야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답니다. 사각형 형태라 1인이 쓰기에 너무 편하고 깔끔한 수면 환경을 제공해줘요. 봄과 가을용으로 적합한 이 침낭은 휴대하기 쉬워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사용자분들이 아이두젠 침낭의 휴대성과 가벼움을 특히 칭찬하시는데요. 야외에서의 편리함을 확 높여준다고 하네요. 많은 고객분들이 봄과 가을 캠핑에서 만족스럽게 사용했다고 전해요. 아이두젠 마일드 슬리핑 침낭으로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따뜻함을 만나보세요. 프리미엄 담요랍니다. 캠핑할 때 추위로 떨거나 무거운 전원을 연결해야 하는 불편함 없애드립니다. 미판 전기 담요는 프리미엄 극세사로 만들어져 따뜻하면서도 가벼워서 너무나 좋습니다. 무선 USB 충전이 가능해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. 추위 걱정 없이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도 든든하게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에 대한 후기가 굉장히 긍정적이에요. 많은 분들이 특히 야외에서 보온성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시네요. 프리미엄 담요와 함께 어디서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.